두산그룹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두산그룹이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의 무제한 정정 요청을 할 수 있다는 말에 지배구조 개편에서 주식 교환 비율과 합병 비율을 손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확정은 아니라서 아쉬운 마음인데요. 그동안의 두산그룹의 비율 조정은 법적으로 어렵다라는 입장이 많았었죠. 거기다가 정정된 신고서에도 비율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암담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관련 법규를 검토한 결과 개인 주주들에게 지금보다 약 20%가량 유리한 조건의 비율로 증권신고서 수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기사 내용대로 한번 살펴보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176조의 5를 보면 상장법인 간 주식 교환의 합병의 경우 기준 주가의 100분의 30 범위에서 할인 또는 할증한 가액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번 두산의 경우처럼 계열 회사 간의 경우에는 이 범위가 100분의 10으로 제한이 되지만 이를 적용하면 실제로 두산 바켓과 두산 로보틱스 간의 교환 비율과 두산 에너빌리티 분할 신설 투자회사와 로보틱스 간의 합병 비율을 정정할 수는 있습니다만 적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의 유리한 수치가 나오는 거지 그렇게 주주님들의 이익이라고는 할 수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산바켓이 미국을 비롯해 해외 법인에서 최대 1조 5천억 원가량을 들어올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1조 5천억 원은 반대하는 주주님들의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에 대응하기 위한 거라고 합니다. 주식 매수 청구권 물량이 1조 5천억 원을 넘기면 이사회를 통해 변경 또는 계약 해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가는 50,459원인데 이 가격으로 산출하면 두산바켓 지분은 29.7%, 즉 2,972만 7,105주의 가치로 이 가격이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거죠. 주주님들의 지분 30%를 넘으면 합병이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큰 논란으로 인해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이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출석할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오는 상황인데요. 이 국정감사라는 게 법의 취지에 맞게 체계적이고 문제가 없이 운영을 잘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 국회가 매년 국정 전반에 관한 조사를 행하는 감사죠. 이에 국정감사에는 항상 등장하는 단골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되짚어봐야 할 사안마다 명확히 확인하고 드러난 문제점들에 대해 재방방지를 요구하기 위해 해당 업무와 관련된 이들을 증인들로 출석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런 거물 회장급을 증인으로 출석 요구한다고 해도 항상 각오는 단호했지만 이는 계획일 뿐 정작 국정감사 당일 인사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게 현실이긴 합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중장기적인 종목들을 보면 가치 있는 기업 중에서 주주님들이 많이 몰리는 기업이잖아요. 그런데 인기 없는 기업, 잘 모르시는 기업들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이는 조건 검색기입니다. 지금부터 이 검색기로 얼마만큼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는지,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왼쪽 상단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인데 보이시나요? 이 검색기가 오늘 주주님들에게 알려드릴 검색기입니다. 여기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오늘 잡아준 종목이 10개 이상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우린 오늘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들로 매매를 진행할 건데, 자, 일단 등락률을 가장 많이 오른 순으로 해놨어요. 이 RT캐스트를 보면 주주님들과의 차트와는 좀 다른 점이 보이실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화살표, 주주님들 차트에는 없을 겁니다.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바로 강력 매수 신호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 신호 수식이랑 검색기랑 같이 병행을 해서 쓰고 있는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차트를 봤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나와줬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이 종목 화살표 나와줬죠? 그럼 우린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해야 합니다. 매수 신호 확인이 됐으면 분봉으로 넘어가 줄게요. 분봉으로 넘어가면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강력 매수 신호는 3분봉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몇 시 몇 분에 나와줬는지 한번 볼까요? 9시에 나와준 거 확인이 되실 텐데 우린 이때 진입을 할 겁니다. 이때 진입을 하면 몇 프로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냐? 무려 27.4% 수익 먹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익절 구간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익절을 하셔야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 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10%에서 20% 구간에서 익절하셔야 된다. 괜히 욕심 부리시다가 손실 내지 마시고 이 익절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검색기가 잡아준 10종목 이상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괜히 이 한 종목 때문에 손실 내지 마시고 욕심 버리시고 제가 말씀드린 10%에서 20% 구간에서 안전하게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검색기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4189-8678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드리는 거고요. 돈 들까봐 걱정 마시고 편하게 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실제로 저한테 받아서 사용하시던 분들은 지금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 벌어가신다고 막 고맙다고 그러세요. 주린이 분들, 손실이 많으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있으니 써보기도 전에 의심하지 마시고 써보고 아니다 싶으면 삭제하셔도 됩니다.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설명서랑 같이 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주린이 분들도 5분이면 적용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010-4189-8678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를 한번 보면 지금 현재 두산그룹 합병 이슈로 두산그룹 구조 개편 변수는 금감원 2차 정정 요구 여부 분수령. 한번 살펴보면 두산 측이 당국의 보완 요구를 반영한 정정신고서 제출을 준비하는 가운데 주주들의 거센 반발 속 금감원의 두 번째 정정 요구 여부가 첫 분수령이 될 전망이다. 두산그룹은 금감원의 정정 요구 사항을 반영해 증권신고서를 보완한 뒤 제출할 예정으로 알려졌다. 정정신고서 제출 요구를 받은 회사는 3개월 이내에 내용을 수정한 정정신고서를 제출해야 한다.
관건은 정정신고서를 받아든 금융당국이 한 차례 더 정정 요구를 할지 여부다. 다만 금융당국으로선 올해 들어 정부가 강하게 추진했던 기업 value-up 정책에 역행한다는 비판이 거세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사안이다. 이 경우 당국 재량으로 여러 차례 증권신고서를 반려할 수 있다. 만약 금감원의 심사를 통과한다면 9월에서 10월 예정된 주주총회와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제도는 부당, 불공정한 분할, 합병, 영업 양도에 반대하는 소액 주주님들의 보호장치로 다수의 의사로 회사를 이끌어 나가지만 반대하는 군소주주에 대하여는 금전상의 불이익이 없도록 회사가 공정한 가격으로 이들의 보유 주식을 매수하도록 의무화한 제도인데요. 주식 매수 청구권을 통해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는 있지만 이때 주식 매수 청구 금액은 매수가가 아닌 거래되는 시가를 통해 정해지기 때문에 손실을 확정지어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식 매수 청구권이 얼마나 행사될지도 관전 포인트인데요. 이번 분할 합병에 반대하는 주주님들은 주식 매수 청구권을 쓰면 되는데 분할 합병을 진행하는 세 개 회사 두산에너빌리티, 두산로보틱스, 두산바켓을 반대 주식을 사들이고 소각할 예정입니다. 권리주주 확정은 오늘 29일입니다. 9월 25일부터 10월 15일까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권리 주주님들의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고 팔고 나가더라도 그 주식을 산 사람에게는 청구권이 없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전, SMR, 가스터빈 30% 더 성장, 바켓대는 두산에너빌, 분할을 기회로 봐야 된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기사는 나왔지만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런데 당장 주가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와도 우리 주주님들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마음이 좋지가 않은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좋아지는 것에 대해서는 좋은데요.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우리 주주님들도 바켓이 에너빌리티의 자회사로 있으면 훨씬 더 좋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두산그룹 사업구조 개편 발표 후 시총 4조 원 이상이 증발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두산그룹들이 죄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이런 냉담한 반응인데도 계속해서 합병은 갈 거라고 하고 있죠. 그러는 속에서 추가로 악재가 나와줬어요. 두산 바켓 합병 악재에 배임까지 터졌어요. 바켓에서 배임이 발생하면서 또 악재가 터졌어요. 내부 감사 중 적발이 되었고 전직 임원 1명, 현직 임원 4명 연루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특정 업체에 일감을 몰아주고 원자재를 시가보다 비싸게 구매하는 방식의 배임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어요. 현직 임원들은 해임이 되었지만 이미 퇴직한 임원에 대해서도 조치 방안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해요. 지금 금액은 수십억 원이 수준이고 감사가 계속 진행되는 만큼 적발한 가담 인원과 금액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지금 여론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한 악재예요. 악재.
지금 현재 두산그룹이 사업구조 개편안에 대해 주주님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대응에 나섰는데요. 이 대응은 대표 명의로 작성된 주주서한을 각각 홈페이지에 먼저 올렸고 주주님들께 5일날 서한 발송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두산밥캣 주주서한에 대해서 먼저 요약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메모장으로 적었고요. 한번 볼게요. 일단 합병 인수한 이유는 그전에 로보틱스 소프트웨어 스타트업들과의 기술적 협력을 추진해오던 중 로보틱스와의 통합이 효과적 방안이라고 판단했대요. 그래서 선도업체들도 미래 기술 개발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서 협력 또는 인수 합병을 적극 추진했대요. 일각에서는 두산 로보틱스의 이름의 주식으로 교환된다는 점에만 초점을 맞췄는데, 그러나 이 주식은 주식 교환 이전에 두산 로보틱스가 아니라 두산 밥캣과 두산 로보틱스가 실질 경제적으로 결합된 통합법인의 주식이라는 점을 강조했어요. 그리고 이제 합병이 된다고 하면 두산 밥캣은 기존에 보유하던 자사주 이외의 주식 교환 과정에서 주주님들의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로 인해 취득하는 자사주를 전부 소각하고 두 회사의 주식 교환이 완료되면 합병해서 하나의 회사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해요. 일단 두산 밥캣의 주주 서한은 이렇고요. 두산 로보틱스 주주 서한을 한번 볼게요. 두산 로보틱스 주주 서한도 메모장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여기 보면 거의 두산 밥캣과 비슷해요. 주주 서한이랑. 두산 밥캣과의 통합이 되면 시너지를 창출하고 사업 성장 가속화도 할 수 있다. 로봇의 최대 시장인 북미 유럽 시장에서 압도적 네트워크와 비즈니스 인프라를 갖춘 두산 밥캣과 통합하면 최대 시장에서 고객에 대한 접점이 현재 대비 약 30배 이상 늘어날 거다. 그리고 두 회사 간의 시너지 창출을 통해서 두산 로보틱스 상장 시점에 제시한 3년 뒤 매출 목표 대비 50% 주가 성장이 가능해지면 5년 내 매출 1조 원 이상 회사로 성장할 수 있는 기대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서한도 메모장으로 요약을 해봤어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수주에 대해 이야기를 했어요. 팀코리아가 역할을 집중하고 있는 폴란드, UAE, 사우디 원전에서도 추가 수주 가능성과 영국, 스웨덴, 네덜란드 등의 신규 원전 건설 사업에도 수주를 할 예정이다. 그리고 최근 루마니아 원자력 규제기관의 인증을 취득했잖아요. 그래서 루마니아 최초 건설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했다. 이건 뭐 알고 있는 거고, 그리고 향후 5년간 62기의 원자로 모듈을 수주 목표 수립하고 있다. 그래서 이를 대폭 초과할 가능성이 있어 제작 기반 확보에 만반의 준비가 필요한 상황이다. 그리고 원자력 스팀 터빈 경우 웨스팅하우스, 노형 등과도 협력할 예정이다. 그리고 SMR용 스팀 터빈의 경우 뉴스케일, 테라파워, 롤스로이스와도 사업 논의 중이다. 이거는 일단 뉴스에도 나오지 않은 기사라서 조금 이거는 호재거리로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노후 석탄 발전소의 LNG 전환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 해외 수출 합하면 2038년까지 총 105기의 가스터빈 수주 가능 추정. 그리고 수소터빈 사업은 선진 OEM사보다 더 빠른 진행을 통해 미래 사업 준비 중. 가스터빈 서비스 사업을 통해 안정적인 매출 및 고수익. 이 고수익이 30%에서 40%의 사업 영위. 이에 따라 회사는 이 사업으로 약 10년 뒤 연평균 1조 원 수준의 안정적인 매출 확보를 기대할 수 있다. 네, 지금 거의 다 좋은 호재거리만 나왔어요. 거기서 안 좋은 게 이거예요. 바켓 분할 시 배당 수익의 상실로 인한 영업이익 하락 이야기. 이거 말고는 따로 없었어요. 일단은 지금 주주님들의 화를 풀어주기 위해서는 좋은 얘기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이거밖에 언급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여기 세 회사들 대표들은 주주 서한에서 이번 사업 구조 개편은 주주총회에서 주주들의 의사에 따라 최종 결정되는 것이고, 이번 사업 구조 개편이 주주의 이익과 회사의 성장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믿고 있고, 미래 성장 모습을 감안해서 현명한 의사 결정을 해주실 것으로 부탁드린다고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미래 변동성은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합병 비율이 없단 말이에요. 너무나도 불건전한 합병 비율. 그냥 변동 없이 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기사를 보면, 그래서 여기 보면 합병 비율 변동 없어. 지배구조 개편 주주 설득 나섰지만 합병 비율 변동이 없대요. 두산 바켓과 두산 로보틱스는 합병 비율 변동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주주님들의 설득이 과연 될까요? 그래, 뭐 주주 서한에서는 미래가 좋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건 좋은데, 근데 지금 현재는 합병 비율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건 변동을 안 하는 건지. 그래서 여기 보면 합병에 반대하는 주주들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설정 한도 이상으로 행사할 경우 합병은 무산될 수 있다. 그리고 국민연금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지분 6.78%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서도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를 하게 되면 한도 6천억 원이 넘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반대를 해주면 우리도 반대를 할 수 있다. 그리고 과거에 2014년도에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의 합병 과정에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했고 합병은 무산됐다. 그래서 김광중 법무법인 클라스 한결 변호사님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두산이 지배구조 변경에 따른 미래 가치 상승에 대한 비전을 제대로 제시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국민연금이 합병 안건에 반대하지도 않고 주식 매수 청구권도 행사하지 않는다면 배임 이슈가 제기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솔직히 지금 서한으로는 주주님들의 설득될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죠. 솔직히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 서한의 의미는 주총 전까지 주가를 올릴 방도가 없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무슨 이벤트냐? 바로 구독자 퀴즈 이벤트예요. 제가 한번 문제를 내볼게요. 2차전지 관련주에 영향을 주는 미국 시장 전기차 대장주는 1번 록히드 마틴, 2번 테슬라, 3번 엔비디아, 4번 애플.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은 아래 번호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 2차전지 AI 로봇 관련주 정보 자료집 플러스 8월에 히든 종목해서 같이 보내드릴 건데요. 밑에 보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위에 종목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차전지 AI 로봇 관련주 정보 자료집은 어떤 것인지 알고 계시지만 8월의 히든 종목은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릴게요. 잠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히든 종목을 황금 매집주라고 불러요. 왜 황금 매집주라고 그러냐면 짧게는 몇 년이지만 길게는 10년 이상 움직임이 없는 종목을 말해요. 그러다가 언제 이렇게 움직임이 없는 이런 식으로 매집봉이 하나 떠오르는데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들입니다. 그러면 매집봉이 떠오르면 주가는 미친 듯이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게 히든 종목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황금 매집주. 그렇기 때문에 이 황금 매집주는 발굴하기도 너무 어렵고 찾아내기도 너무 까다로워서 주주님들이 잘 못 찾으실 거예요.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차트도 볼 줄 알고 몇십 년 동안 경력을 가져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차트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라 수익이 나지만 그 이외 주린이 분들이시거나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주식할 시간이 없는 직장인 분들, 차트를 계속 앉아서 볼 수 없는 분들은 분석하기도 어렵고 공부를 해야 할 시간도 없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히든 종목 받아가셔서 남부럽지 않게 수익 낼 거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주주님들의 원금 회복을 넘어서 최소 10배에서 많게는 30배까지도 엄청난 수익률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찾아서 알려드리고 도와드릴게요. 정말 이렇게 눈으로 보시고도 주주님들이 받아가시지 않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하는 구독자 이벤트, 여기에 010-4189-8678 번호로 정답을 보내주셔서 맞추신 분들에게는 히든 종목과 정보 자료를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얼른 받아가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